근데 지금 너네 놀러 갔니 한국에? 2급 테러범으로 체포했어요. 부모님들도 똑같아. 그 집 가족들도 똑같은 사람들이야. 애들한테 몇 천만 원씩 몇 억씩 들여가지고 유학 왜 보내세요? 제주도 인스타 보면서 인스타 갬성 그 카페 너무 놀러가고 싶었어. 아, 맞아요. 정신 차려 진짜. 네, 몰라. 내가 지금 이 얘기하면 아마 불편한 사람도 있을 수도 있고 찔리는 사람들도 있을 수 있고, 워낙 내 이거 보시는 분들 중에 유학생들이 또 많으니까. 지금 유학생들 한국으로 많이 갔잖아요. 그게 특히 유학생 같은 경우에는 내가 굉장히 안타깝다고 생각을 했어. 왜냐면 선택의 여지가 없잖아요. 기숙사 특히 살던 친구들은 다 쫓겨나게 됐고, 지금 진짜 큰맘 먹고 비자까지 내가지고 비자 냈는데도 돈 들지, 뭐 입학하는 거 등록금 다 어쨌든 외국에 사는 비용 모든 게 다 돈인데 그 큰 돈 넣고 여기 왔는데 갑자기 이렇게 시국이 터져가지고 여러분들 강제로 한국에 돌아가게 됐잖아. 얼마나 많이 기대했겠어. 영어도 많이 배울 거라고 생각하고 가서 친구들도 사귀고 할 줄 알았는데, 여러분들 그런 상상 있잖아. 뭐 Orange is the Black인가 뭔가 뭐 이런 거 보면서 이런 미국 생활 되게 많이 꿈꿨을 거 아니야. 언니 Orange is the New Black은 미국 감빵 드라마. 어머, 나 그런 건지 몰랐어. 근데 갑자기 한국 가래. 니네 집으로 다 돌아가래. 온라인으로 강의 들으래. 지금 얼마나 어이없겠냐고. 그래서 나 그 부분에 대해서 참 안타깝게 생각해. 근데 나도 이해하거든? 한국 오랜만에 가가지고 얼마나 엽기떡볶이 먹고 싶었겠어. 얼마나 대창구이 먹고 싶었겠어. 응? 얼마나 그 길거리 호떡 먹고 어묵꼬치 먹고, 지금까지는 다 내가 먹고 싶었던 거 얘기했던 건데 얼마나 하고 싶었겠어. 언니도 이해해. 얼마나 머리카락 하고 싶었겠어. 머리 미용실 가서 머리도 하고 싶고 그렇잖아. 미국 사람 미국 미용실 머리 얼마나 뒤지게 못해. 그치? 한국 가서 머리 커트도 오랜만에 하고 피부과 가서 뭐 써마지도 맞고 레이저도 맞고 치과 가서 스케일링도 받고 다 하고 싶었을 거야.
언니는 무슨
어쨌든 너네들도 똑같은 마음일 거 아니야. 그런 거 정말 나도 이해해. 한국 가면 딱 인천공항 딱 들어가는 순간부터 알지? 딱 집에 온 느낌이고 얼마나 반갑고 그래. 여기서 몇 년을 있었든 그 맘 다 이해해. 제주도도 얼마나 놀러 가고 싶겠어. 엄마 마음도 이해해. 엄마들도 딸 유학 보내고 얼마나 딸만 보고 살았겠어. 아들도 마찬가지고 얼마나 다시 한국 귀국하면은 부산도 가고 싶고 제주도도 가고 싶고 전주 한옥마을도 가고 싶고 했겠어. 나도 똑같아. 나도 한국 가면 엄마랑 뭐 익선동도 가고 싶고 제주도도 가고 싶고 그래. 그 맘 진짜 다 이해하거든요. 근데 지금 너네 놀러 갔니 한국에? 지금 시국이 어느 시국인데 2주 자가 격리하라고 했으면 자가 격리해야지. 이건 거의 너네 지금 테러야. 테러라고. 여기 미국에서 왜 막 지하철 봉에다가 막 이렇게 핥고 코로나 확진됐는데 막 그 뭐야 약국 가가지고 막 사진 찍은 미친놈 있어요. 막 이거 막 핥으면서 약국에다가 너네들 다 코로나 걸려라 이러면서. 그래가지고 그 주에서 이렇게 2급 테러범으로 체포했어요. 물론 약간 좀 너무 비약적이긴 하지만 너네 그거랑 다를 바가 없다. 테러야. 아니 무슨 지금 다 이렇게 해가지고 다들 의료진들 얼마나 지치겠니 이 시국에. 벌써 한 달 반 전부터.
그래가지고 너네 지금 위험 국가에 있던 애들 지금 그나마 좀 안전한 국가에 지금 간 거 아니야. 너네 한국에 갈 수 있어서 얼마나 다행이야. 니네 나라가 한국이라서 얼마나 다행이냐고. 근데 왜 거기 가가지고 똥물을 튀기고 있어? 아니 2주 격리하라고 했으면 격리를 해야지. 너네 지금 한국이 자유로 하라고 해줄 때 감사하게 해야지. 어디 무슨 공산당처럼 너네 어디 묶어놔야겠니? 2주 동안 묶어놓고 그 다음에 나가게 해줘야지 정신 차리겠니? 자유로 해라고 할 때 하란 말이야. 왜 그렇게 알아서 하게끔 그렇게 만들었는데 그러면 당연히 지켜줘야지. 왜 가가지고 지금 똥물을 튀겨. 부모님들도 똑같아. 그 집 가족들도 똑같은 사람들이야. 제정신이에요? 응? 그 유학생들 너네 제정신이니? 너네 뭐하러 여기 뭐 이탈리아고 미국이고 뭐 캐나다고 너네 뭐하러 거기 돈 주고 가가지고 공부를 해? 니네가? 어? 기본적인 교육도 못 받은 애들이야 너네는. 사람 먼저 되고 어디 비행기 타고 나와가지고 유학 간다고 해라. 유학이라는 게 그런 거 아니야? 다른 나라에 가서 새로운 문물도 보고 좀 더 넓은 세상을 보려고 돈 주고 와서 공부하는 거 아니야? 니네들이 그럴 자격이 있는 애들이니? 나 진짜 그 기사 보는데 너무 화가 나더라니까. 너네 때문에 지금 2주 자가격리 잘하고 이러는 사람들, 우리 다른 한국 교민들까지 다 욕먹는 거야. 너네 몇 명 때문에.
저저번주에 한국 돌아와서 대상은 아니지만 2주째 자가격리 중이에요.
잘하셨어요, 율리아님. 그럼요.
갑자기 어머니가 아프셨는데 유럽연합에서 국경 닫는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급하게 왔는데 몇몇 몰지각한 사람들 때문에 외국에서 들어온 사람들 인식이 너무 안 좋아서 들어왔다는 얘기도 못하고 제 방에만 있어요.
그래, 내가 지금 한 얘기가 이 얘기예요. 뭐 누가 아파서 막 급하게 들어왔어. 국경 닫고 이런 문제도 있고요. 그런데도 결혼식 못 가고 뭐 장례식 못 가고 지금 이런 사람들도 있는데 지금 너네 제주도 가서 맛집 투어한다고 너네 그런 애들 때문에 이런 사람들까지 다 싸잡아서 욕먹는 거야. 왜 한국에 기어 들어오냐고. 어? 이 라이브 방송 지금 보면서 지금 2,000몇 명 보는데 분명히 지금 찔리는 사람들이 있을걸? 너네 유학 오지 마. 너네 나가지도 마. 너네 그럴 거면 초등학교 다시 들어가서 도덕책 다시 읽고 나와. 난 그래서 너무 충격 먹었어요. 아니 이게 무슨 놀러 소풍 왔냐고. <laughs> 너네 지금 한강에 무슨 랄라랄랄라 샌드위치 먹고 와인 마시러 너네 지금 소풍 나갔니 한국에 지금? 한국 지금 얼마나 잘하고 있었는데 니네가 와서 초를 치냐고. 나 진짜 어처구니가 없어가지고. 지 오랜만에 한국 왔다고 오랜만에 제주도 가고 싶었다고 제주도 인스타 보면서 인스타 갬성 그 카페 너무 놀러 가고 싶었어. 그래서 지 똥인지 된장인지 모르고 비행기 타고 가가지고 미용실 머리 가서 머리 박고 맛집 투어하는 그 나만 하면 된다는 그 생각 제정신이야? 그 일부, 그래요. 일부인데 그 일부 때문에 지금 전체가 다 욕먹는다니까. 그리고 부모님들은 뭐 하는 사람입니까? 부모님들도 똑같아. 애들한테 몇 천만 원씩 몇 억씩 들여가지고 유학 왜 보내세요? 집에서 기본적인 교육조차 부모 노릇조차 지금 못하는 거 아니야? 애들 왜 나가게 해? 부모님들은 뭐 하는 사람이냐고. 애들이 유학생들이 한국 돌아와서 지금 뭐 자취집 들어갔겠어?
부모님네 집 거의 다 들어갔을 거 아니야. 부모랑 또 같이 여행 갔다며. 아, 부모님들은 지금 제정신이시냐고요, 지금. 몇천 몇억 들어가지고 애는 왜 보내는데? 외국에 왜 보내는데? 부모 노릇도 제대로 못할 거면서. 이해가 안 돼, 진짜. 자가격리 9일째라고 5일만 더 참으면 되겠네. 잘했어요, 진짜. 여러분들 지금 격리 잘하고 있는 사람들 진짜 잘하고 있어. 우리 자가격리하고 있는 유학생들 친구들 봐봐. 여기 많잖아. 여러분들도 마음 똑같죠? 여러분들도 나가서 놀고 싶잖아. 맞지? 여러분들도 제주도 가고 싶잖아. 부산 가서 회도 먹고 다 똑같은 마음이야. 가고 싶고 하고 싶고 먹고 싶은 건 다 똑같아. 아니 무슨 한두 살짜리 뭐 초등학생 꼬맹이들 유학생들도 아니고 너네들 다 커가지고 진짜 니 제정신이 지금 박힌 애들이니? 지금 애들만 욕할 게 아니야. 아니 어머니 지금 무슨 생각하시고 애를 제주도로 데려가서 여행을 하셨어요? 지금 이 시국에 어머니? 얼마나 보고 싶었겠어. 우리 딸내미 아들내미. 그거 이해한단 말이야. 다른 엄마들도 다 마찬가지야. 근데 꼭 굳이 애 데리고 나가가지고 같이 제주도 맛집 투어 하셨어야겠어요? 같이 머리하러 꼭 갔어야겠어요? 지금 이 시국에 2주 못 참으세요? 응, 어머니 돈 주고 애는 왜 보내냐 이거예요. 애들 가정교육이나 먼저 시키고 애들 내보내세요. 진짜 안에서 새는 바가지니까 밖에서도 새는 거 아니야. 안에서부터 안 새게 지금 장독대 땜빵부터 먼저 때우고 보내라고. 진짜 이해가 안 돼. 가족들도 난 진짜 이해가 안 되는 거야. 내 동생이었어. 봐. 내 동생인데 어디 유학 갔다 와서 지금 나왔는데 누나 나 지금 나가서 엽기 떡볶이 먹고 온다고 그랬잖아. 너 지금 바로 엎드려 뻗쳐야 진짜 머리 삭발시켜가지고. 그런 애들은 진짜 2주 어디 진짜 어디 화장실도 푸세식에다가 관찰하는 사람들 막 있지. 내가 옛날에 영상 올린 거. 공항에 약간 감옥처럼 해놓고 수감 아니고 격리시켜놓는 거 있잖아. 약간 의심되는 사람들, 뭐 마약이라든지 뭐 아니면 입국 비자라든지 이런 거 의심되는 사람들 거기다가 격리해놓는단 말이야. 그런 데서 2주 썩어봐야지 정신을 차리지. 자유로 할 수 있게 해줄 때 자유로 해라고 할 때 말을 들으란 말이야. 정신 차려라 진짜. 나 그거 보고 너무 화가 나가지고. 그리고 여러분들도 주변에 뭐 지금 유학생 친구들이면 뭐 가족이며 나왔는데 뭐 2주 안, 내가 딱 봐도 2주 안 됐는데 나와서 야 어디 놀러 가자 뭐 이런 친구들 있으면 똑바로 얘기해 주세요. 너 미쳤냐? 너 제정신이냐고. 너 나오면 신고해버린다 그래. <laughs> 그렇게 말해주는 게 진짜 친구다. 어? 왜 기어나가 왜? 너네가 나는 진짜 너무 어이가 없는 게 니네가 돌아갈 수 있는 니네 나라가 뭐 어디 저기 밀림 뭐 오지에 있어? 한국이 무슨 나라야? 배달의 민족이야. 니네 먹고 싶은 거 하고 싶은 거 배달로 다 할 수 있잖아. 안 그래? 뭐 배달의 민족이니 뭐 마켓 컬리플라워인가 뭔가도 요즘 뭐 그런 것도 있다며. 뭐 하루 만에 뭐 오는 거?
강남구청장이 선의의 피해자라고 브리핑했더라고요.
그건 또 뭔 소리야?
그러면 자가격리를 했어야지 얼태.
선의의 피해자라니? 그는 다른 보스턴 소재 대학에 입학한 후 심한 스트레스를 받았고 <laughs> 기분 전환을 위해 하와이 여행을 계획했으나 하와이행 항공편이 취소되자 20일부터 제주도 여행길에 올랐다고 설명했다.
하와이 미국 아니야? 내가 지금 잘못 알고 있는 거니? 지금 미국에서 위험해가지고 한국으로 돌아왔는데 지금 하와이 여행 계획을 했다는 건 또 무슨 골빈 머가리 통통 소리야 이거? 하와이에 못 가서 제주도 갔다고? 제정신인 사람들이 아니구만 이미. 그러면서 무슨 보스턴을 대학을 쳐다녀 다니기는. 어? 인간부터 되라고. 엄마도 똑같네. 이렇다니까. 씨뿔인데 뭐 한다고. 너무 이기적이다. 진짜 사람들이 어떻게 그럴... 아니 누구는 <laughs> 집에만 있고 싶어서 집에 있어? 다들 나가고 싶어요. 다들 날씨도 좋은데 다들 꽃놀이 가고 싶고 다들 맛있는 거 먹으러 가고 싶은 마음 다 똑같다고. 너만 그래? 너만 스트레스 받아? 꽃은 내년에 안 피니? 굳이 꽃꽃 올해 가서 봐야겠어? 인도 경찰은 <laughs> 밖에 나오면 몽둥이로 때린다. 이런 사람들이 맞아야 정신 차리는 건가? 와우. 한국에 말만 하면은 딱딱 다 배송돼. 몇 시간 있으면 배송돼. 응? 못할 수 있는 게 없어 집에서.
김수희님 후원 2,000.
어디 뭐 한국이 밀림이라서 뭐 밖에 어디 나가서 스스로 뭐 채취하고 이러지 않으면 먹을 거 못 구하는 데니?
코로나 걸리면 돌아다니고 싶은 게 증상인가 봐요.
아니 연가시병 아니니 그거. 연가시에 감염됐어? 뭐 물가로 나가야 되는 거야? 뭐야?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아니 한국 앉아서 집에서 다 되잖아. 새벽에도 배송되는데 2주간 닥치고 있으란 말이야. 있으라면. 아니 한국에서 왜 벌금 안 때리고 왜 몽둥이로 안 때리겠어? 왜? 한국 사람들 얼마나 잘했어. 스스로 서로 봉사하고 사회적 거리두기 다 실천하고 택배도 이제 직접 안 준다며 이렇게 해서 문자로 해주고 이런 지금 시스템이 여러분 뭐 의료 시스템도 의료 시스템이지만 이 사람들끼리 시민 국민의식, 시민의식 이런 걸로 지금 똘똘 뭉쳐가지고 연대해가지고 서로 돕고 참여하면서 이렇게 잘 해가지고 지금 여기까지 왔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사람들도 해외에서 오는 친구들도 다 우리나라 국민이기 때문에 잘할 거라고 믿고 몽둥이로 안 때리는 거 아니야 지금. 벌금 안 무는 거 아니야 지금. 근데 왜 니네들이 유학 가서 지금 새로운 문물 보고 온다는 애들이 공부한다는 애들이 좀 더 모범을 보이지는 못할 망정 왜 와가지고 똥물을 튀기냐 이거지. 너네들 때문에 지금 잘하는 유학생 친구들도 다른 교민들도 다 욕먹는 거 아니니 정말. 그래요. 세계에 이런 국민 없어요. 지금 한국처럼 이렇게 잘하는 데 없어. 이렇게 사재기 없고 서로 이렇게 봉사해주고 지키는 나라가 없다고. 한국에 더 뭔가 도움이 되는 일을 해줘야지. 이럴 일이니? 이렇게 봐봐. 잘 격리해주고 격리 다 잘 지키고 다 서로 조심조심하는 착한 유학생 친구들, 이게 정상이지. 이런 친구들까지 다 욕먹는 거 아니야. 너네 그 몇몇 때문에. 실제로 지금 이런 시국인데도 클럽에 가고 바가 뭐 클럽, 홍대 클럽 뭐 사람들 차고 넘치고 젊은이들. 한국만 그런 거 같지? 아니야. 세계적으로 다 그래. 아까 뭐 이탈리아도 젊은 친구들 그런다고 그랬는데 플로리다, 어? 해변에서 파티하는 애들, 이번에 spring break라고 어디 와가지고 기어 나와가지고 뭐 플로리다에서 뭐 노는 애들. 그래서 인터뷰 했는데 자기들은 뭐 젊어서 걱정이 없다. 그리고 만약에 걸리게 되면 걸리게 되는 거죠 이러는데,
We've been waiting for Miami spring break for a while. If I get corona, I get corona. At the end of the day, I'm not gonna let it stop me from partying. You know?
Get drunk before everything closes.
오늘 살아도 그만 죽어도 그만? 죽고 싶으면 그냥 혼자 곱게 죽으란 말이야. 죽으면 어쩔 수 없다 이 말 아니야. 죽고 싶으면 집에 들어가서 혼자 곱게 죽으라고. 나와가지고 똥물 튀기면서 죽지 말고. 왜 저러고 살아? 응? 젊은 애들이. 개념이 없어, 개념이. 그럼요. 꼭 사람을 찔러 죽여야만 살인자가 되는 건 아니죠. 지금 왜 젊은 사람들 10대고 20대고 상관없이 다들 격리하니? 물론 본인이 걸릴 수도 있지만 남들한테 지금 더 이 바이러스에 취약한 사람들한테 옮을까봐 서로 조심하는 거 아니에요. 나가더라도 마스크 쓰고 장갑 끼고 하면서. 코로나를 감기 수준으로 생각하는 것 같던데 확진자분 인터뷰를 들어보면 숨 쉴 때마다 폐가 찢어지는 느낌이래요. 제발 열심히 봉사하고 자가격리하는 분들 수고와 고생을 헛되게 하지 말아주세요. 정말로 나한테 왔을 때 정말 감기, 뭐 무증상일 수도 있고 감기일 수도 있어. 그렇다고 해서 별로 안 아플 거야. 이래서 경각심을 안 갖는 것 자체가 너무나, 이게 누군가한테는 폐가 찢어지는 고통이고 누군가한테는 숨을 쉴 수 없는 고통으로 전염이 될 수 있는 건데, 이거 지는 안 아플 거라고 나는 젊으니까 괜찮아 이러면서 나간다는 그 생각머리 자체가, 사상 자체가 맞아요. 정신 차려 진짜. 심각한지 지금 모르나 봐. 미국 봐봐. 미국 봐도 모르겠어? 우리 여러분들 미국은요 15일 보름 전만 해도요 확진자가 별로 없었어. 약간 여기서 미국에서 여러분들 지금 미국 사는 사람들 다 공감하지 않아요? 한국 사람들은 그나마 뭐 아시안들은 그래도 경각심이 있었는데 미국 사람들요 코로나 이러는 거 지금 남의 집 불구경하는 수준이었어요. 보름 전만 해도. 지금 보름 만에 어떻게 됐어요? 세계 1위예요 확진자 순위. 근데 지금 여기 미국 보면 모르겠냐고. 왜 이렇게까지 막 미친 듯이 요동을 쳐? 뭐 걸렸는지 안 걸렸는지 뭐 그렇다는데 뭐 괜찮겠지 하고 다들 마스크도 안 하고 뭐 사회적 거리 이런 것도 없이 그냥 싸돌아 다니다가 이렇게 지금 보름 만에 이렇게 됐잖아요. 보름 만에 세계 1위 국가가 됐잖아요. 나 하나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돌아다니다 보면 진짜 몇백 명, 몇천 명한테 그게 옮을지 모르는 거라고. 진짜 나는 그래서 유학생들이 한국에 가서 안심한 것 같아. 아, 한국에 왔다. 이제 미국에 있으면 못 돌아다녔을 거야. 너네 유학생 애들, 너네 지금 한국 가서 막 미친 듯이 싸돌아다닌 애들, 너네 미국에선 못 돌아다녔을 거 아니야. 그치? 너네 무서워서 못 돌아다녔지? 유학생들 뭐 유학생 보험 그거 커버 돼봤자 얼마나 된다고. 아파가지고 너네 응급실 실려가봐. 얼마 나올 줄 알고. 니네 무서워서 미국에 있었으면은 그냥 집에 집콕하고 있었을걸? 그래서 지금 한국 가니까 뭐야. 한국 가면 여긴 아파도 다 치료된대. 다 공짜로 된대. 뭐 4만 원이면 된대. 한국이니까 괜찮겠지 하고 너네 돌아다닌 거 아니야. 이기적으로. 너네 이제 아파도 된다는 생각으로 돌아다니는 거 아니냐고. 그래서 너네는 아파서 치료받아서 나아질 수 있다고 쳐. 왜 그 노약자 분들 너네랑 일면식 상관도 없는 분들이 그걸 너네 그 이기심을 그분들이 갚아야 되지?
아주 그냥 못 배워 먹었어, 못 배워 먹었어. 미국 와가지고 뭐 다른 나라 언어, 뭐 니네 전공이 뭐든 그거 죽어라. 공부하면 뭐하니? 어? 인성이 안 됐는데. 뭐더러 SAT는 왜 보고, 뭐더러 에세이는 왜 맨날 그렇게 밤새면서 쓰고 앉아있니? 어? 오늘 야단 방송이네요. 그러게. 그거 뭐야? What is that? <laughs> 왜 저래 진짜. 빨간맛 하네.